지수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탄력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지수가 또 급락할 건가? 그렇지도 않을 것 같단 말이에요. 유가가 급락하면서 우리가 걱정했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는 확실히 줄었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 감안해 보면 주가가 박살나진 않을 거다, 단기적으로. 뭐 조정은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런 상황이라면은 지금까지 반등하는 과정에서 시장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보였던 종목들은 이번에 추가적으로 반등하는 과정에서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모라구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미국 시장은 S&P 같은 경우에는 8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금요일까지 계속 상승을 했는데 지금 200일선을 되게 중요하게 보시잖아요, 대표님은.
와.
200일선까지 S&P는 2.5%, 나스닥은 3.4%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200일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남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런 겁니다. 미국 사람들은 200일선을 중요하게 봐요. 우리는 200일선을 잘 안 보거든. 근데 200일선을 되게 중요하게 봐서 미국 사람들 기준으로 200일선에 도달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200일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지난 1년 동안 주식 산 사람들 중에서 돈 번 사람이 없던 얘기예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이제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잠깐 본전이 된 거죠. 열받아 죽겠는데 본전 됐어. 그럼 이제 팔고 싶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상당히 많은 매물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200일선에 도달하면 어쨌든 여기서 한 번에 이걸 팍 뚫고 올라가지 못하면 이게 좀 당분간 쉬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실적 시즌이 많이 진행이 됐는데요. 전체 시장으로 보면 S&P나 나스닥의 경우에 EPS 추정치는 하향 조정되고 있어요. 근데도 지수는 계속 오르고 있죠. 그래서 200일선을 한번 기점으로 해서 수익이 하향 조정되는 걸 반영하는 그런 시기가 좀 진행이 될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일단 EPS 추정치가 하향 조정됐다라는 얘기는 1분기 실적, 잠깐만, 구글도 잘 나왔다고 그러고 메타도 잘 나왔다고 그러고 근데 왜 실적이 하향 조정돼? 이거는 연간 실적이 2025년 연간 실적이 2분기 가이던스가 안 좋아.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추정치를 낮춰. 그러니까 2024년 연간으로 실적이 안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반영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났다던데 그건 뭐야? 그러면 애널리스트 추정치가 낮아진 것보다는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두 개를 나눠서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주가 상승은 굉장히 안 좋을 줄 알고 쫄았는데 그만큼 안 좋지는 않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안도 랠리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200일선 이상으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는 안 좋은 건 아니네가 아니라 좋네 라고 해야 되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도 이 빅테크 실적은 희비교차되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네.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 메타 같은 경우, 그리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은 걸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목요일에 실적 발표를 한 애플이나 아마존은 시간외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큰 차이는 관세의 영향을 받느냐 안 받느냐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관세가 될 것 같아서 쫄았다 였다면 지금부터는 실제 관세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메타도 그렇고 팔란티어 마찬가지고요. 이런 회사들은 관세 때문에 주가가 빠져야 될 이유가 사실은 없어. 왜냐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관세는 미국의 무엇인가 물건을, 소위 말하는 중국에서 만드는 싼 물건이 들어올 때 관세를 얼마 때리겠다는 거지, 미국의 소프트웨어 회사가 밖으로 나갈 때 서비스 매출로 잡히잖아요. 여기에는 관세가 없어요. 물론 여기서 니네 관세 붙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유럽 국가들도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하고 있는 관세 정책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대신에 이제 애플하고 아마존 좀 다르죠. 왜냐하면 애플은 중국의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전 세계로 수출하고 미국에도 수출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생긴 거고, 실제로 그것을 우회하기 위해서 애플이 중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 인도 혹은 뭐 베트남에서 생산하겠다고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 두 번째로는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 있는 물건들이 싸게 들어와가지고 많이 팔려가지고 장사가 되는데 이게 줄어들 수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우려가 있는 거죠. 이거는 실질적인 우려입니다. 원래는 처음에는 뭐 애플이 주가가 진짜 많이 빠졌다가 올라온 거는 애플 죽이진 않겠네라고 하면서 올려간 거지 애플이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명확하게 살펴보면 관세의 영향을 안 받는 회사들이 확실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수는 뭐 200일선을 맞고 내려올 수 있더라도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크게 조정을 받지 않고 여기서 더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나요?
우리가 이제 지금 사실 저도 그렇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제 팔란티어에 관심이 많잖아요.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팔란티어가 신고가까지 와버렸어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조정받았다가 뭐 한 40%, 50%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곧 신고가까지 왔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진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조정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 이 조정을 팔아야 되는가 아니면 버텨야 되는가 이 고민이 많이 들었는데, 아니 말씀드린 대로 지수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탄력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지수가 또 급락할 건가? 그러면 또 그렇지도 않을 것 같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이번 주에 제일 중요했었던 게 유가인데, 유가가 급락하면서 우리가 걱정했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는 확실히 줄었잖아요. 그리고 그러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도 줄었고, 그러면서 다음 주에 FOMC 회의가 있을 텐데 그 FOMC 회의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또 하방을 막아주는 역할을 또 할 수 있다는 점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있을 건가 그러면 아직은 경기 침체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부분들 감안해 보면 주가가 박살나진 않을 거다. 단기적으로 뭐 조정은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런 상황이라면은 아니 그 지금까지 반등하는 과정에서 시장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보였던 종목들은 이번에 추가적으로 반등하는 과정에서 혹은 시간이 조정받는 과정에서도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냥 계속 보유해도 괜찮고, 만약에 하드웨어를 기존에 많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다 이러면 어떻게 매수 전략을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은 좀 조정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AI와 관련돼서는 투자 팀이 그대로 유지된다라고 보면 AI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동됐다라는 거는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하드웨어 중에서는 반도체보다는 유틸리티 섹터가 이번에도 좋았고 실제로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틸리티 섹터가 반도체보다는 좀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사실 매크로에서는 GDP가 마이너스 0.3%를 기록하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릴 줄 알았는데 이걸 다 소화하면서 당일에는 오히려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었단 말이죠.
네.
시장은 뭘 기대하고 있는 걸까요?
시장은 뭐 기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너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라니까. 그러면서 이제 안도랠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시장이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붙이지 말고 그냥 누가 사서 올랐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왜 누가 사서 올랐지? 팔 사람이 다 팔아서 그렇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모닝요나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자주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은 수급적인 요인들을 되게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헤지펀드들이 다 털렸다. 이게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고, 두 번째로 이번 주부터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자사주를 사기 시작한다. 근데 자사주를 사는 거는 그동안에는 실적 발표하기 전이라서 실적 발표 전에 자사주를 사면 이거는 뭔가 좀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 왜냐면 실적이 잘 나올 줄 알고 많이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블랙아웃 기간을 두는 거거든요. 실적 앞두고 얼마 동안에는 주식을 못 사도록. 그러면 실적이 발표된 이후로는 주식을 사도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입장에서는 기업들 보면은 당장 너무 좋잖아요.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자사주 산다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타이밍이죠. 그래서 수급적으로 확실히 우호적이다라고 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이 흐름이 조금 이어지고 나면 5월 중순부터는 좀 둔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지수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200일선 근처에서는 좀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 역시 크게 보면 미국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피는 200일선까지 굉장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EPS 추정치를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나스닥이나 S&P는 하향 조정된 반면에 코스피는 상향 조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증시가 뭐 좋은데 제가 최근에 좀 관심이 있어 보이는 게 뭐냐면은 한국의 증권주예요. 그러니까 증권주가 오른다는 게 뭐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미국 증시가 되게 좋았었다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 한국 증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게 좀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상법 개정을 포함해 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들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증권주가 좋다라는 것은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시그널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200일선이 근처까지 왔다. 그러니까 조정을 마무리하고 좀 올라오긴 했는데 뭐 valuation으로 보면 거의 이제 0.9배 정도 수준까지 왔잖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실적 추정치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느냐 인 건데 아직 뭐 그런 상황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한 가지 좀 긍정적인 소식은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월간 아신 촬영을 했는데 삼성전자가 테슬라하고 파운드리 수주를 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진짜 실적으로 엄청나게 기여를 하면서 도움이 될 거냐 이런 거는 아니지만 삼성전자가 그동안에는 진짜 안 좋은 소식만 있었잖아요. HBM 안 되네, 뭐 안 되네 그러면서 안 좋은 소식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좋은 소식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그동안 이제 한국 증시에 대해서 안 좋은 부분들이 많았는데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도 확인되고 증권주 보니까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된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 어떻게 보세요? 미국 시장에서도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위주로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해주셨잖아요. 한국에서도 유사한 플레이를 해야 될 거예요? 아니면 뭐 삼성전자가 바닥을 찍고 조금 좋은 기대감이 있으니까 하드웨어를 다시 좋게 봐야 되는 건가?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이게 주식시장이 한번 급락하고 나서 이제 반등을 하면 바뀌는 게 있는데 뭐가 바뀔까요? 주식의 주인이 많이 바뀌어요. 이게 급락하는 과정에서 열받아서 막 팔고 막 그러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바닥에서부터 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랑 이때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기분이 많이 달라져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내려오는 동안에는 사람들의 기분이 아주 안 좋다가 여기서 산 사람들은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똑같은 자리에 있더라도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의 기분은 상당히 다를 수 있다. 특히나 여기서 반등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제일 많이 오른 애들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 근데 그래서 이런 애들이 앞으로의 장에서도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모국한테 시킨 게 4월 9일 이후로 제일 많이 오른 게 뭔지 보자 그랬는데 결국 역시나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전력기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반등장에서도 세게 반등을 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계속 주도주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 가지고 있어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특이하게 이번에 새로 들어온 게 엔터, 한한령이 해제된다 이라는 얘기 때문에 하나 들어왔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권, 금융 이런 쪽이 이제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뉴페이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투자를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 세계 증시를 한번 살펴보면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독일 시장 다음으로 굉장히 좋더라고요. 시장은 굉장히 좋은데 외국인 수급은 많이 돌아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저희가 많이 보는 그 EWI 유통주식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요거는 계속 빠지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관세라는 굉장히 큰 흐름이 있는 거고, 이것 때문에 관세의 피해를 보는 업종은 안 좋다라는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외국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와중에 조선이나 전력기기나 뭐 이런 섹터들은 미국이 필요로 하는, 방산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이 필요로 하는, 유럽이 필요로 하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뭐 외국인들이 좋은 수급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 하이닉스와 같은 그런 반도체 관련 섹터라든지 기업, 우리나라 증시 전반적으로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직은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이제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원화가 좀 강세를 보였다라는 점. 그러니까 원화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약세가 아니다라는 점이라든지, 혹은 상법 개정을 포함한 우리나라의 주주 개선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미국 투자자들에게 어필이 되면 미국 투자자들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한 가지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다면은 이제 또 정치 리스크가 또 다시 부각되지는 않을지 이런 부분은 좀 우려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지수는 아직 좀 애매한데 개별주에서는 매력을 좀 보이고 있다.
그쵸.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다음 주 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사실 가장 중요한 일정은 FOMC인 것 같은데요. FOMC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와주면 시장에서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될까요?
그쵸. 이제 5월 7일 날이 FOMC 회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블룸버그에서 자주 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연준 의원들의 말을 AI로 분석해서 얘 왜 이렇게 따뜻하게 얘기해? 비둘기처럼, 혹은 얘 이렇게 무섭게 얘기해? 매처럼, 이거를 지수화한 게 있어요. 근데 이게 2022년 그때쯤 물가가 많이 올라갈 때부터 연준 의원들이 막 엄청 무섭게 얘기했잖아요. 매처럼 호키시하게. 그런 지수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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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더니 이번에 처음으로 도비시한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연준 의원들이 말이 점점 부드럽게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FOMC 회의는 저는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시장에. 그러니까 파월도 잘 모르겠는데 뭐 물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경기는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러면서 물가에 대한 걱정, 즉 관세 때문에 물가에 대한 걱정이 되긴 하지만 유가가 하락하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는 좀 낮아졌고 대신에 경기 침체, 특히 오늘 밤에 나오는 고용지표 이런 부분들 보면은 경기 침체 우려는 걱정되니 상황에 따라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줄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FOMC 회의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FOMC 회의 때문에 뚫고 올라갈 정도의 모멘텀이냐? 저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바닥을, 하방을 막아주는 역할 정도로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적 시즌도 거의 종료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장을 이끄는 동인은 뭐가 될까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언제나 시장은 움직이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거는 관심이 없어요. 움직인다라는 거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지금 우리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미국 트럼프 정부가 쓰는 관세를 피하기 위한 그 에너지, 저거 가만히 있다 죽겠다라는 그 에너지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나 기업들이 실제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관세의 피해 때문에 영향을 움직이는 곳이 어딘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관세 무풍지대라고 이야기하는 관세와 영향이 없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같은 기업들인 거죠. 뭐 넷플릭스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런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관세 때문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졌지만 반등을 할 때는 관세 영향 없는 그런 기업들이나 산업이 좋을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우리나라 이제 조선이나 방산 같은 경우는 진짜 관세가 뭔 상관이에요. 이거 엄청 좋은 상황인 거잖아요. 그리고 뭐 엔터라든지 증권이라든지 이런 섹터들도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기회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부터 또 연휴가 계속되잖아요. 연휴 기간 동안에도 저희 이제 속보요라든지 그냥요 계속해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모라구요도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